준서야, 가서 만져. 만져봐봐. 물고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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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서스. 준서스. 물고기. 아유, 애들 천지네. <laughs> 애들이 엄청 막. 우와, 대박. 막 도는 것 봐. 그지? 막 돌지? 재주 부리지 마. 쟤 계속 돌기만 하네? 그지? 준서야. 준서야, 우와, 얘 봐. 물건 봐봐. 준서 재민스. 안녕해. 저기 봐. 수영 엄청 잘하네. 안녕 해봐. 무서워? 우와. 신기하지? 우와, 봐봐. 우와, 엄청 크지? 봐봐.
이거 쇼했었나 보다.
아, 쇼?
저기 큰 거기에
띵띵 돌아. 재미가 없어, 왜? 준서 저기 봐봐. 인어공주, 인어공주. 쟤도 고생이 많네. 재밌어? 인어공주 봐, 인어공주.
발이 생겼네. 우와, 저 뭐야? 손 아프지? 계속 때리니까 손 아프지? 에이, 얘는 계속 여기만 오네. 응? 코 다쳐가지고 얘도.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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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안녕. 얘 봐, 얘 인식하는 거 봐. 얘도. 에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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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찌, 찌. 좋아, 좋아, 좋아. 에이.
이제 가자.
13층 가자고.
됐다, 출발.
우와, 우와.
보이지?
쭉 가네. 어? 눈이 부셔? 눈 부셔? 아이고, 눈 부셔. <laughs>
고기배 다 늘었네.
응? 엄청 높이 올라가지? 엄청 높이 올라가? 에이? 어우, 높지? 엄청 높지? 집보다 엄청 높지? 야, 몇 층이냐? 엄청 높다. 왜? 무서워? 너무 높아? 아? 알았어, 알았어. 너무 높다. 다 왔다. 다 왔다. 도착. 와, 이거 어디야? 재민? 안 무서워? 재민이 까꾸? 까꾸. 준서야, 까꾸. 준서 어딨나? 까꾸. 우와. 우와. 어. 두들기면 어떡해? 손 아프지? <laughs> 아프지? 살살 때려야지, 살살. 살살. 가자. 가자. 이제 가자. 와. 다 보이네.